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x제곱의 계수가 일이 아닌 이차식의 인수분해 중에서 문자가 두 개인 경우에 대해 문제를 풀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세요 라고 되어 있고요. 먼저 주어진 다항식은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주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이 아닌 이차식을 인수분해하는 순서가 있는데요. 그 첫 번째 순서는 곱해서 x제곱의 항이 되는 두 단항식을 찾아주는 것입니다. 곱해서 팔 엑스 제곱이 되는 두 단항식은 x와 팔 엑스가 있고요. 먼저 이 두 단항식으로 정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두 번째 순서는 곱해서 y제곱의 항이 되는 두 단항식을 찾아주는 것입니다. 곱해서 칠 와이 제곱이 되는 두 단항식은 y와 칠 와이가 있고 먼저 이 두 단항식으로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순서는 내가 방금 찾은 이 단항식들이 맞는지 확인해 주는 것입니다. 확인하는 방법은 먼저 단항식들을 x자로 곱해주는 거예요. x 곱하기 칠 와이는 칠 엑스 와이고 팔 엑스 곱하기 y는 팔 엑스 와이로 이렇게 x자로 먼저 곱해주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이 두 값을 더해주는 거예요. 팔 엑스 와이 더하기 칠 엑스 와이는 십오 엑스 와이고요. 이렇게 확인한 값과 주어진 다항식의 가운데 항이 같다면 내가 방금 찾은 단항식들은 잘 찾은 것입니다. 그런데 지금처럼 확인한 값과 가운데 항이 다르다면 내가 방금 찾은 단항식들은 잘못된 것입니다. 이럴 경우에는 가운데 항이 나올 때까지 이 단항식들을 다시 찾아주셔야 해요. 자, 그럼 단항식들을 다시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내가 확인한 값과 가운데 항을 비교해 봤더니 우선 부호가 다릅니다. 아, 그러면 곱해서 칠 와이 제곱이 되는 두 단항식의 부호가 음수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가운데 항과 내가 확인한 값의 계수를 확인해 봤더니 어, 삼십과 십오로 차이도 좀 많이 나요. 그렇다면 곱해서 팔 엑스 제곱이 되는 두 단항식은 x와 팔 엑스도 있지만 이 엑스와 사 엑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사 곱하기 칠은 이십팔이고 이 곱하기 일은 이니까 이십팔 더하기 이는 아, 삼십이 나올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이런 식으로 예상해 가면서 단항식들을 찾아주시는 겁니다. 그럼 곱해서 팔 엑스 제곱이 되는 두 단항식은 이 엑스와 사 엑스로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곱해서 칠 와이 제곱이 되는 두 단항식은 이렇게 x자로 곱하여 확인해 주어야 하니까 먼저 마이너스 칠 와이와 그리고 마이너스 y 이 두 단항식으로 정해 주도록 할게요. 자, 그런 다음에 내가 찾은 단항식들이 맞는지 x자로 곱하여 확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엑스와 마이너스 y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고요. 자, 사 엑스와 마이너스 칠 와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팔 엑스와이입니다. 자, 이 두 값을 더하면 마이너스 삼십 엑스와이로 가운데 항과 같네요. 이렇게 확인한 값이 가운데 항과 같다면 내가 방금 찾은 이 단항식들은 잘 찾은 것입니다. 자, 단항식들을 잘 찾았다면 마지막 순서로 정답을 적어주는 거예요. 우리가 확인할 때에는 이렇게 x자로 곱해서 확인했지만 정답을 적을 때에는 가로로 적어주는 겁니다. 이것도 잘 기억해 주세요. 따라서 정답은 이 엑스 빼기 칠 와이 곱하기 이렇게 가로로 적어주는 겁니다. 사 엑스 빼기 y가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